자, 복사하는데 너무 시간을 많이 썼어. 자, 일단은 C단계는 실제로는 반씩 잘라서 풀 거니까 백팔 번부터 백십육 번까지 풀면 돼요. 알겠지?
백팔 번부터 네.
백십육 번이야. 아홉, 여기 몇 개냐? 아홉 개. 다음 시간까지 풀어오시면 되고요.
시스템이요?
네.
아,
반 잘라서 백팔 번부터 백십육 번까지 푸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B단계 오늘 수업을 나갈 거고, B단계에 대한 거 문제를 푸셔야 돼요. 알겠지?
네.
자, 대표 문항부터 설명을 하면서 로그를 다시 좀 짚어줄 거고요. 대표 문항 백육십 번 문항을 보시면서 이제 로그에 대한 얘기를 좀 하도록 하죠. 자, 대표 문항 백육십 번에 대한 거는 우리가 뭐였냐면, 자, a의 x제곱이라고 하는 걸 우리가 n이라고 표현을 했을 때 우리는 뭐가 된다? x라고 하는 녀석이 로그 a의 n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반드시 뭐 해야 된다고 했냐면 a는 양수, a는 일항이다, n도 양수다. 이게 이제 기본적인 내용이어서, 그치?
네.
현아 맞니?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문제에서 말하는 로그 a의 삼 이퀄 이라고 써있고요. 로그 삼의 오 이퀄 뭐라고 써있냐면 b라고 써있습니다. 근데 a에 우리 뭐 하겠다고? b제곱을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됐지? 그러면 첫 번째 요 식에서 우리는 뭐라고 한다? a의 제곱이 삼이에요 라고 쓰겠죠? 됐니?
그죠.
그러면 두 번째 요 식에서는 뭐라고 할 거냐면 b의 아, 삼의 b제곱이 오예요 라고 쓰겠죠? 됐니? 그럼 문제에서 얘기하는 건 a의 b제곱이니까 이 새끼를 일단 k라고 생각을 하면 요 관계성에 의해서 뭐라고 할 수 있니? A의 제곱에 b제곱까지 치면 삼의 b제곱이 되니까 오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니?
그죠.
그러면 a의 이비제곱이 오가 되는 거니까 a의 b제곱은 오의 이분의 일 제곱, 즉 루트 오가 되시면 되겠죠?
네.
됐습니까?
<clears throat>
이해됐어요?
네.
자, 넘어가서 백육십삼 번.
자, 유형 이 번인데 이건 뭐야? 밑조건과 진수 조건에 대한 거고 아마 얘기했어. 이번 육십 번 얘기하면서 우리가 밑조건은 양수 일 아니고 진수 조건 양수다. 그치? 그럼 문제에서 로그에 엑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오가 정의가 됐으면 좋겠다. 그러면 밑에 조건에 의해서 엑스 마이너스 일의 값은 양수이지만 엑스 마이너스 일의 값은 일은 아니셔야 되는 거고. 그치? 진수 조건에 의해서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오의 값은 양수입니다. 됐습니까?
네.
자, 첫 번째 조건 정리하면 뭐가 나오시는 거냐면 x는 일보다는 크지만 x는 이는 아닌 녀석이고요. 됐지? 자, 두 번째 조건 정리하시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의 값이 영보다 작으니까 x 마이너스 일에 x 마이너스 오가 영보다 작으실 거고 일보다 크고 x는 오보다 작겠죠? 됐어?
네.
그러면 얘랑 얘랑 엮었으면 이 녀석하고 이 녀석을 동시에 만족하셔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 너희들은 이 녀석의 범위를 쓰라고 하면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 작고 또는 이보다는 크고 오보다 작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지?
네.
자, 여기에는 들어가는 정수가 없죠? 얘는 삼하고 사가 있네. 그래서 얘네들을 다 더하라고 했으니까 이걸 더해서 우리는 답은 칠이 되십니다. 자, 됐죠? 됐습니까?
네.
자, 백육십오 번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백육십오 번 얘기하기 전에 이게 다 로그의 성질에 대한 얘기니까 전체가 다. 로그의 성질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정리 좀 하고. 자, 로그 일은 얼마요? 로그 일은 대답해.
네.
영이다.
네.
여기에 뭐가 오든 관계없이 다 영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치? 그 다음에 로그에 밑과 진수가 같으면 일이다. 왜? 밑에다 몇 제곱을 해야 a가 됩니까? a에다 몇 제곱을 해야 a가 되냐 물어봤으니까 일인 거다. 그치? 호영아.
네.
자, 로그 a의 x, y는 로그 a의 x 플러스 로그 a의 y다.
자, 얘가 이렇게 풀리는 것도 중요하고 얘가 이렇게 묶여 나가는 것도 중요한 거야.
네.
알겠어? 둘 다 할 수 있어야 돼. 알겠지?
네.
자, 로그 a의 y분의 x는 로그 a의 x 마이너스 로그 a의 y다. 그치? 자, 로그 a의 m제곱분의 x의 n제곱은 m분의 n 로그 a의 x다. 그치?
네.
로그 밑변환 공식은 좀 이따 하자. 밑변환 공식부터 안 나왔겠지. 밑변환 공식 뒤에 있을 거야, 아마. 네. 그래서 이제 유형 사 번에 있는 내용은 사실 이 내용이거든요. 자, 이걸 갖고 백육십구 번 문항을 봅니다. 네, 백육십오 번이구나. 백육십오 번 문항을 보실 거고, 자, 왼쪽에 있는 아이들 갖고서만 이제 쓸 겁니다. 자, 일 번에 왼쪽만 이제 우리는 정리를 해볼게요. 로그 이의 삼분의 팔 플러스 로그 이 로그 이의 루트 육이죠. 그러면 얘 위로 올라가셔야 되지? 맞습니까?
네.
그러면 로그 이의 삼분의 팔 위로 올라갔으니까 육일 텐데 더하기니까 곱하기 육으로 쓰겠죠?
네.
그러면 로그 이의 십육, 그러면 사가 되실 겁니다. 맞습니까?
네.
그래서 일 번은 맞는 얘기, 옳지 않은 거 찾는 거예요. 자, 이 번은 로그 이의 삼십이 분의 일 곱하기 로그 이분의 일의 십육이다. 이렇게 써있네요. 십육분의 일. 됐어요? 자, 이 녀석의 지수를 분수 써있는 것들을 다 뭘로 바꿀 거냐면 마이너스 거듭제곱으로 바꿀 거고요.
네.
이렇게 바꿀 거고, 지수를 다 앞으로 내보낼 거죠. 얘는 그냥 앞으로 나가시면 될 거고, 얘는 분자로 나갈 거고, 얘는 분모로 나갈 겁니다. 그래 봐야 사실 그냥 일이지만. 그치?
네.
그래서 우리는 사실 뭐가 된다? 로그 마이너스 오 곱하기 로그 이의 이, 일이죠 사실. 그 다음에 곱하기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사 로그 이의 이가 되는 거지?
됐습니까? 그러면 사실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오 곱하기 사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이십이다. 맞습니까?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삼 번 보기를 보시면 로그 삼의 삼분의 사다 라고 써있고요. 자, 더하기 삼 로그 삼의 세제곱근 루트 십이분의 일입니다. 됐죠? 얘가 올라가시면 뭐가 되는 거니? 그냥 십이가 되시는 거지? 맞아요?
네.
영훈아, 정신 좀 차려봐.
전 항상 일어나 있습니다.
이렇게 될 거고, 여기 더하기니까 곱하기로 쓸 거고, 얘네들은 십이분의 일이 되셨죠? 됐어?
네.
그러면 로그 삼의 구분의 일인가요? 그럼 마이너스 이겠지?
네.
그래서 삼 번이 틀렸어. 그치?
그렇네요.
마이너스 이가 됐으면 플러스 이가 돼야 되는데 마이너스 이라고 썼으니까 틀렸죠. 자, 백육십구 번으로 갑니다.
몇 번이요?
뭐라고?
삼 번이 틀렸다고요?
어, 삼 번 틀렸잖아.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는데 거기 뭐라고 써있어? 이라고 써있잖아, 삼 번에.
그죠?
삼 번이 틀렸으니까 그게 답이라고. 옳지 않은 거 찾는 거잖아.
당연하죠.
자, 두 번째. 아, 두 번째가 아니라 백육십구 번. 로그 이에 x 플러스 y가 삼이라고 써있고요. 그러면 얘는 x 플러스 y가 이의 세제곱, 즉 팔이란 뜻이죠. 됐습니까?
네.
자, 로그 이의 x 더하기 로그 이의 y가 삼이라고 써있는데, 그러면 얘는 로그 이의 xy가 삼이다. 즉 xy도 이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건가요?
네. 연립.
자, 근데 우리는 뭐 한다고? 연립은 개꿀 연립이야. x의 세제곱 더하기 y 세제곱이면 곱셈 공식 변형해야지 마.
아하. 아니,
자, 그러면 우리는 뭐 할 거냐면 이 녀석을 x 플러스 y의 전체 세제곱 마이너스 삼의 xy x 플러스 y의 변형을 하셔야죠.
네.
뭐야, 맞니?
그렇습니다.
계산하면 얼마?
오 곱하기 육십사.
자, 네, 오 곱하기 육십사. 그러면 얼마?
삼백이십.
삼백이십이지. 자, 이게 원래 팔 곱하기 팔 곱하기 팔이고 여기서 삼에 팔 곱하기 팔이니까 호영이가 계산한 방식은 여기서 팔 빼기 삼에 곱하기 팔 곱하기 팔.
오.
그러니까 오 곱하기 팔의 제곱이니까 삼백이십이다. 이렇게 계산한 거죠?
어떻게 하셨어요?
네가 해봐야 뻔하지 임마. 사실 저렇게 인수분해를 통하고, 이거 사실 이것도 인수분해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네, 인수분해를 통한 풀이가 훨씬 더 좋습니다.
네.
실제로. 자, 백칠십삼 번 얘기하려면 이제 밑변환에 대한 얘기를 해야죠. 우리는 로그 A의 B는 로그 C의 A분의 로그 C의 B다. 됐니? 그래서 로그 B의 A분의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됐습니까?
네.
이해돼요? 자, 요게 이제 우리가 하는 얘기고요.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칠십삼 번 문제를 보면 로그 이의 육 곱하기 로그 삼의 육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삼 마이너스 로그 삼의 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인 거죠. 됐어요?
네.
자, 첫 번째 녀석은 어떻게 생각을 할 거냐? 우리가 로그 A의 B는 로그 B의 A분의 일이라고 했으니까 이 녀석은 첫 번째 있는 요 두 마리는 로그 육의 이. 응? 이렇게 쓰면 안 되겠구나. 전혀 도움이 안 되겠네? 그럼 그냥 이렇게 써야죠. 로그 육은 로그 이 곱하기 삼 곱하기 로그 삼은 이 곱하기 삼 마이너스, 그냥 풀면 되는 거네? 그렇네요. 로그 이의 삼 마이너스 로그 삼의 이. 이거 왜 밑변환이라고, 로그의 밑변환이라고 적었지? 아, 최종적으로는 그렇게 되긴 하겠다. 자, 이 녀석을 우리는 뭐라고 할 거냐면 일 플러스 로그 이의 삼이라고 쓸 거고요. 이 녀석은 로그 이, 아, 로그 삼의 이에 플러스 일이라고 쓸 거고요.
네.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삼 마이너스 로그 삼의 이겠죠? 그럼 이걸 풀면은 어떻게 되냐면 일 플러스 로그 이의 삼 로그 삼의 이 로그 이의 삼 곱하기 로그 삼의 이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삼, 어이 귀찮아. 마이너스 로그 삼의 이겠죠. 그치? 뭐 이렇게 지우겠지? 됐어요?
네.
자, 앞에는 일이고요. 자, 여기는 자, 로그 이의 삼이라고 하는 녀석이 있고 로그 삼의 이는 우리가 로그 이의 삼분의 일로 볼 수 있으니까 일 더하기 일에 이 아니냐 이거죠. 되나?
네.
자,
여러 가지 던진다.
뭐 로그의 여러 가지 성질은 사실 여러 가지 성질인데 이 녀석이 그게 나오겠지? 꼬락서니 보면 이게 나올 것 같은데, 자, A 로그 B의 C는 C 로그 B의 A다. 그치? 됐니? 우영아!
네.
문제 푸는 게 아니라 이거 됐냐고 이 그지야.
당연히 알죠. 전 모든 걸 알고 있어요.
그 위에 있는 지수만 계산하면 이 로그 삼의 오 마이너스 삼 로그 삼분의 일의 사 마이너스 이 로그 삼의 이십입니다. 자, 얘 먼저 계산하시면 되겠죠? 됐니?
네.
오늘 큰일 났네, 저희가 저거. 대박, 왜 이렇게 좋냐?
저요?
세 분이. 자, 얘는요, 밑에 삼에 오의 제곱이다. 자, 이 녀석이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이기 때문에 얘가 밖으로 나가면 얘를 플러스 처리를 할 수 있게 될 거고요. 됐니? 여기가 로그 삼일 거고, 여기 있는 삼이라고 하는 녀석은 이 위에 이제 지수로 올라가실 수 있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의 세제곱이 될 거야. 여기까지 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는 어쩔 수 없고요. 로그 삼에 얘가 원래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일 텐데 여기 있는 녀석도 또 올라갈 거니까 뭐라고 할 거냐면 얘가 이가 될 겁니다. 됐습니까?
됐어?
네.
그러면 여기 있는 녀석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로그 삼의 오의 제곱 곱하기 이의 육 제곱 나누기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을 나눠주길 바라는 거죠.
육죠. 네.
그럼 뭐가 될 거냐면 로그 삼의 이의 제곱, 즉 사가 되는 거죠.
사. 네.
그럼 실제 문제에서 요구하는 건 구의 로그 삼의 사가 얼마냐 물어보는 거니까 사의 로그 삼의 구 제곱이 될 거고, 됐니?
제곱.
그러면 얘는 이니까 사의 제곱의 값을 물어보는 거라서 답은 십육이시죠. 됐습니까? 예, 됐어요.
네.
자, 그래서 너희들은 숙제를 백팔십칠 번까지 풀어오면 돼요. 너 한 문제 없다.
음.
백팔십칠 번까지만 풀어오는 걸로 하죠.
무려 두 장 한 문제.
자, 백팔십칠 번까지 하셔야 되고 C단계 아홉 문제 풀어오셨어야 되는 게 있고, 그치? 오늘 유제 문제 풀어오셔야 되는 거 있는 거야.
와.
뭐 얼마나 된다고 그래?
숙제가 거의
도영아, 더 할까?
주말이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 숙제량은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준 건데?
네? 어,
솔직히 조금이잖아.
네.
어, 불안까지 좀 마, 좀.
이지, 이지하죠.
잠깐만, 그런 얘기를 하면, 어? 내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지금 이거 하는 것들은 너희들이 계산 방식에 대한 것들이 익숙하지 않으면 뒤에 걸 못하기 때문에 천천히 나가고 있는 거야. 원래대로 가는 수가 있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어?
원래 이거 절반 하시고 다음 숙제로 시스템까지 내시지 않으셨나요?
그렇지. 뭐 절반이야, 절반은 무슨. 보통은 이제 여기서, 여기 지금 뭐야, 어디서부터야? 이십육 페이지부터 시작해서 삼십오 페이지까지 하면은 한 삼십이 페이지까지 하고,
그리고 정석은 이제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좀 나가서 C단계 일 부분까지 주고, 나머지 이제 문제 풀고, 이렇게 되는 거지, 항상.
정석은 연습 문제까지 풀었겠죠, 이미.
아, 사실 유제 문제를 줄여주는 일은 없었겠지. 근데 지금 너희는 연습이 필요하기 때문에 계속 이제 다른 프린트를 하면서라도 천천히 가고 있는 거니까, 자꾸만 숙제만 다 찡얼거리면 그냥 확 그냥 막 그냥 끝내버릴 거야. 원래대로.
아닙니다.
자, 우리가 원하는 건 로그 a의 x의 n제곱이라고 하는 건 n 로그 a의 x가 왜 되냐 라고 하는 걸 하는 겁니다. 됐니? 그래서 증명을 하시는데, 문제에서는 어떻게 증명을 하고 있냐면 로그 a의 x를 뭘로 할 것이다?
N.
r이라고 놨습니다. 그래서 x는 a의 r제곱, n이라고 써있니? r이잖아 임마.
아, 그렇네요.
네. 그래서 x의 n제곱을 하게 되면 우리는 뭐라고 한다? a의 n r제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얘가 가에 들어가실래요. 됐습니까? 태연아, 정신 좀 차려라.
음,
자, 그래서 그 다음에 뭐야? 따라서 로그 a의 x의 n제곱이라고 하는 녀석을 하는 건데, 결국 이 녀석을 갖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니까 지금 밑이 a고 그 다음에 진수가 a의 x의 n제곱인 거지?
네.
그때 밑, 어, 진, 어, 저기 뭐야, 지수는 n, r이신 거죠? 그치?
네.
근데 우리가 r이라고 하는 걸 a의 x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뭐라고 하는 거야? 로그 a의 x의 n제곱이라고 하는 것은 로그 어, n 로그 a의 x제곱이다.
와.
이렇게 설명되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가 이제 나에 들어가실 내용이었습니다. 사실 이걸 증명하는 방법은 다른 방법도 있어. 훨씬 더 간단하게.
오, 기대를 하겠습니다.
자, 로그 a의 x의 n제곱이라고 하면 로그 a의 x 곱하기 x 곱하기 점점점 곱하기 x의 이 개수가 n개니까 로그 a의 x 플러스 로그 a의 x 점점점 로그 a의 x가 n개이므로 n 곱하기 로그 a의 x다.
음.
이렇게 증명할 수도 있기는 하죠.
오, 이지하네요.
됐니? 네. 일반적인 증명 방법은 이 방법이야. 이 방법이긴 한데 좀 더 단순하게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고요. 이거는 사실 뭐 한 거니? 로그의 성질을 이용해서 설명하는 거라서 로그 자체의 정의에 의한 성질이고 성질에 의해서 성질을 다시 증명하는 방식이라서 좀 사실 이거 보통 이쪽을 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문제를 어디까지? 백팔십칠 번까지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네.
그리고 다음 시간에 상용 로그에 대한 거 하면서 로그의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여기 있는 걸 같이 좀 병행을 할 거고요. 우리는 사실 오늘 숙제는 백, 이백십이 편까지 사실 풀 수 있어요. 원래는. 원래는 여기까지 설명해도 되는데 일단은 백팔십칠 번까지만 진행할 테니까 해서 갖고 오시도록 합니다.
아이, 아이, 안 됩니다.
됐어요?
네.
C단계 아홉 문제 꼭 해오셔야 돼요.
아,
알겠지? 자, 내용 설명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 저, 제시. 왜, 왜 이래.